안녕하십니까. 2월 7일 아침 저는 한 초등학교 앞에 나와 있습니다. 겨울방학이 끝나고 처음 등교하는 날입니다. 여러분이 아다시피 작년 12월 10일 소위 민식이법이 강화되었습니다. 그 법에는 어린이 보호구역을 설치해서 안전시설을 상당히 강화하는 게 첫째 항목입니다. 그래서 여기 보다시피 과속 방지턱, 또 신호등 등 안전시설이 상당히 갖추어져 있습니다. 아직 미흡한 거는 과속 측정기, 속도 측정기가 부착되어 있지 않습니다만은 시설 면에서는 그래도 양호한 편입니다. 그러나 한 가지 우려되는 것은 사고 발생 우려입니다. 많은 학부모님들이 학생들을 차에 태워서 승차하고 있습니다만은 하차 지점이 없습니다. 따로 없기 때문에 거기에서 사고가 날 우려가 충분히 많은 것으로 보입니다. 그래서 별도로 하차할 수 있는 공간, 하차를 또 유도할 수 있는 시설이 필요하지 않은가 생각됩니다.